이 가정의 울타리가 없어진다는 자체가 아이들한테 되게 크나큰 충격과 공포거든요. 우리 예원이도 아마 자기가, 자기가 사랑받고 있는지를 다 알 거예요. 그죠? 우리 재수 씨는 좀 믿어주고, 좀 이렇게 사랑해주고, 어? 배려해주고.
정서적으로도 좀 안정된 가정에서 클 수 있게 정말 노력 열심히 하려고.
음, 음, 음.
내가 생각하기에는 그 아직은 요령을 터득을 못해서 그런 것 같아.
우리도 살면서 아유 끝까지 헤어지지 뭐 이런 소리 한두 번 안 한 거 아니거든. 그러면서 여기까지 왔어. 맨날 싸우는 날만 있냐면 그것도 아니고 둘이 또 마음이 너무 잘 맞을 때도 있잖아. 자, 곰곰이 생각해봐요.
난 없었던 것 같은데.
그래. 아이고 여보, 우리 부부싸움하고는 물건 다 부셔놓고는 그 다음날 둘이서 또 눌러날라 하면서 테레비 사다 놓고 뭐 사다 놓고 막 이러잖아.
그 자신의 남편들에 대해서는 음, 능력을 어, 무한히 지금 어, 축적하고 있는 존재라고 믿어주시고, 아내가 조금만 도와주면, 어, 인정해주면, 힘과 용기를 주면은 에, 그 꼭 성공할 수 있고, 어, 역시 자신을 사랑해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좀 여자분들께서 믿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